근데 못 마실 것 같은 사람이 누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봉구가 못 마시지. 응? 봉구가 못 마셔요. 이름이 봉구면은 봉구비어, 어? 봉구비어 느낌이 있, 있는데 하, 못 마신단 말이야. 봉구 비어가 아니고 뭐 봉구 물이야, 봉구 물, 봉구 워터.
형들이 약한 거 아니야?
야야야야. 아 진짜.
아, 또 저런다 진짜. 어떻게? 야, 야 밤비 한번 해, 좀 상대 좀 해줘라 좀 보여줘.
아. 형 먼저 일단.
그때 해봤잖아요.
언제요?
아니, 아니 그때 그때 했을 때 그때 계속 계속 그 위에 한 세 방울만 마, 마시고 안 마시더라고.
언제 언제요?
세 방울.
<laughs> 네, 세 방울 정도 마시고 밑에를 네, 밑에 계속 좀 많이 까시더라고요.
세 방울 마셨다고요? 좀 깔긴 해요, 저도.
네, 많이 깔아갖고 저는 그때 이미 거기서부터 아 이거는 애초에 나랑 영역이 다르게 많이 하수다.
조절하는 편이라. 아.
생각해서 애초에 저는 그 안 두고 있는데 안 두고 있는데 네, 조금 그렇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기회를 한번 봅시다. 어, 삼 번을 드렸어요.
네,
스트레스를 그럭저럭 관리한다.
어.
아, 네.
그냥 뭐 이거는 점수가 저보다 높게 나올까 봐.
어. 아.
그렇습니다.
약간 조작, 조작을 했네요.
조작을.
아, 장난이고. 아.
네.
모도를 나무는 쳐다보지도 않는다.
아, 모도를 나무.
아, 네, 모도를 나무 쳐다보지도 않는다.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냥 그래서 형만.
네.
<laughs> 나는 이 셋은 오케이. 나는 난 형만, 형만.
일부러 안 먹는 거죠, 형? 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요구르트를 못 먹는 이게 아니고.
그게 못 먹는 거예요.
네.
자, 그래도
뒤에서 안아줄래요? 서 있을 테니까.
이렇게 합시다. 아니
회의 어떻게 할까요, 소장님?
이렇게 합시다.
회의 우세긴 했어. 솔직히 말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우세였다고?
약간 우세였어. 왜냐면은
야, 다 꺾었는데? 진짜로?
꺾어봤자 이렇게 조금
통화를 그때.
아, 맨 마지막. 아, 아, 아,
근데 내가 봤는데 그 통화를 안 하고 계셨어. 통화 안 하고 있었는데 홈화면이야.
아, 아, 배경, 배경화면이 내가 전화를
아, 시간 먹어, 시간 먹어. 밤비 한 두 잔만 더 먹고.
아,
두 잔만 더 먹고 들어. 그러고 들어온 거예요. 맞잖아요.
뭐 그나마 뭐 한 밤비 정도?
오.
밤비가 조금 거짓말 조금 그래도 그게 안 나.
뭐, 거의 뭐라고요? 네? 거짓말 잘한다고 아니면?
아 조금 치지 않나. 네.
어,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죠?
뭐, 뭐 어디예요? 그러면 뭐 일 층이에요.
아.
네, 일 층 아닌데.
자, 이거에 대해서 우리 좀 짚고 갈까요?
아, 이거
자, 이거에 대해서 짚고 가요.
확실하게 짚고 가요?
짚고 나는, 나는 이 이상 이 얘기가 이 얘기가 노아 형 입에서 나왔다는 그, 그거부터 나는 못 참아.
오늘 그냥 끝까지 가. 뭐 뭐 뭐 한번 해보자는 거야?
이거 끝을 보자.
한번 짚어주시죠.
네.
아니, 야, 오케이. 아니, 야, 근데 그거는 나보다 네가 좀 심하긴 했어.
자, 나는 근데 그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이게 형, 형 입에서 이 얘기가 나왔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요.
닭가슴살 냄새 때문에 진절머리가 난다 짜식아.
왜 이렇게 길게 쓰는 거야? <laughs> 아니 그렇게 할 말이 많냐고.
최봉구 자식아 니가 별명이 자식아 방구면 방구지 방구 좀 그만 껴라 자식아 코 아프다 자식아 진절머리 난다 자식아. 최봉구 자식아 니가 별명이 자식아 방구면 방구지 방구 좀 그만 껴라 자식아 코 아프다 자식아 진절머리 난다 자식아.
아, 제가 이 닭가슴살을 못 먹겠어요, 솔직하게.
아, 그거
그래 보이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요.
저희가 맨날 그 똑같은 닭가슴살 냄새를 대기실에서 맡잖아요. 나도 좀 다른 냄새 맡고 싶어.
예, 어딜 가든 맞잖아요.
좀 맛있어 보이는 냄새를
그렇긴 해.
음.
맡고 싶어 나도. 뭐
제가 본 건 뭐였냐면요. 밤비가 말이 진짜 많았어요.
아 뭐예요? 나 진짜요?
말이 계속 하는 거야. 혼자 막 계속 어, 말 많이 한다 이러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그냥 나 뭐 먹다가 딱 봤는데 갑자기 입을 벌리고 이러고 가만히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야. 이러고 진짜로 이러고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저희 먼 사람 보고 내가 그래서 어, 저 왜 저러지?
렉, 렉 걸린 거 아니야?
근데 계속 계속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어, 막, 가, 막 갔구나. <laughs> 막 갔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나와서 본 게 그거예요. 어, 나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게 그거, 이게 그거예요. 그러고 갑자기 없어졌어. 아니, 가는데 대답도 안 해. 야, 어디가? 예, 가, 가, 갔어 그냥 갑자기.
가버렸어.
예, 갑자기 갔어요. 예.
아, 예.
네, 저는 바로 그냥 집으로 가요. 저는 진짜 주량 얘기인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는데 <laughs> 그 갑자기.
아, 그거는 그거는 네,
아무 말도 안 해. 나도 나는 진짜
아 근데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나도 별 얘기 하고 싶지 않아.
가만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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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아무 말도 안 해.
아니 무슨 얘기를 하자는 거야 대체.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나, 나, 아니, 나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나 그냥 나 아무 말도 안 해.
아 근데 야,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
아, 진짜. 아,
야,
네, 이게 밤비가 약간 이게 확실히 자존심이 세네.
근데, 네.
예, 지고 싶지 않은 거죠.
아니야, 그게 아니고.
오케이, 제가 한번 받아줄게요.
아니,
언제 한번. 오케이.
그게 아니고
예.
아, 안 드시긴 하더라고.
막 아,
아, 보니까 내 앞에 있었거든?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절대 안 먹어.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물에 드시고 계셨어.
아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끝까지 있었거든요.
네.
근데 보시면 밤비는 처, 처음에 거기 가, 거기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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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이러고 있잖아 그거 갔잖아. 저는 그거보다는 이게 차라리 끝까지 있는 게 좋다 생각했는데 자기의 주제를
아니,
아
모르고 저러면은 저는 그건 아니다 생각하거든요.
네.
저는.
구형 그걸 왜 마셔?
아, 맞잖아. 아니, 아니 좀 뭐, 마셨어야 그걸 먹는 거잖아. 내 생각, 내가 먹었어야지 그거는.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노아 일곱 시 사십오 분.
아, 잠깐만, 노아 형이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
노아
아니야 아니야 그 아니 버블이 저때 샜다는 거지. 내가 뭐 저때 일어났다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그치. 이때 일어났다는 건 아니고 버블을 했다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네, 일어나 일어난 게 아니고 저때 했다는 거지. 네?
아, 아니 딴 데 보고 있는 형 쏘면 어떡해요?
제가 아, 또 그런 소리를 하신다.
와!
어, 아, 와, 밤비야.
아싸. 자, 나 이제 시작이야 나는. 어때요? 플리, 플리 봤어?
오케이.
형. 아, 왜, 왜 그렇게 해요, 진짜 게임을?
아! 와, 야, 왜 그렇게 하냐 이 게임을?
뭐가 뭐가 뭐가. Fire in the hole. 내가 여기 튀어나온 순간 쏘겠지? 하지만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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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아!
아!
아, 이번엔 좀 아깝다.
혼자예요?
음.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네, 왜요?
사 위 결정전이에요.
아, 아 이게 제일 치열한.
사 위 결정전이에요.
너무 피 튄다 이거.
네.
아, 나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사위가 야, 야, 야,
네.
아, 나 진짜.
아 진짜 야, 본 그대로 얘기해봐.
아, 진짜.
하나만 얘기할게요.
진짜.
진짜, 진짜.
하나 얘기할게요. 노아 형이 요구르트를 안 따르고 이제 그 물을 생수를 따라주시는.
와!
아, 맞아 맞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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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연스럽게.
와, 아, 근데 나는 진짜 이런 거 진짜, 나 이거 진짜 싫어해. 나 이거, 아, 아 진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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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어.
기억난다 그때.
네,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그거는 바로 비웠어요.
아, 네,
네.
그리고 자, 그리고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는 이제 어 저는 절대 꺾지 않았습니다.
네, 정확해.
어.
근데 한 제, 제가 알기로 한 열 번 넘게
와,
진짜 아니 왜 아니 왜 그래?
꺾었거든요.
아, 나 나는 아, 진
아니 이거는 야 맞아 아니야 팩트 야 팩트는 팩트대로 가야지 맞잖아.
아, 두 분이서 왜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럼 얘기할게요.
어.
꺾기는 꺾. 내가 왜 꺾는지 얘기해 줄게요.
왜 꺾었는데요?
그 성시경 선배님의.
네.
<laughs> 갑자기 너무 지금 선배님이 왜 나와 여기서 지금.
아, 아니, 진짜, 진짜. 유튜브 보면은
그다음 뭐 우리 밤비가
네.
맞다.
뭐 저한테 안 된다는 걸 그날 확 확실히 딱 단정을 지었고.
아.
아,
네.
왜 아 왜 아가 왜 나와? 왜 아가 왜 나와?
와,
왜 아가?
둘이서
야 왜 아가 왜 나와?
맨날 둘이 진짜.
와,
<laughs>
이동으로 밀리다니 불팔이나 맞아라.
아, 물발이.
안돼 안돼 여기서 얼마리? 야 너 사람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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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봉구야, 와,
사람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거 뒤로 뭐가 아 비행기.
야, 와, 미쳤, 미쳤어, 미쳤어.
어.
야, 잠깐만.
와! 어.
와, 야, 이거 사기야.
공중에 떠 있을 때 썼어.
와 끝났어. <laughs> 낙이야.
어, 낙 있어?
낙이야.
아, 낙이야.
아, 낙이에요?
아, 이거 심하다.
아니 제발입니다. 일 등 하고 있는데 와 마지막에
와.
아, 이거 아이템이라
들어오기 직전에 또 저러네.
삼 등입니다.
와.
솔직히 나는 밤비가 이렇게 비열하게 할 줄 몰랐어.
아.
열하다녀.
아.
이제 제가 노아 형을 에스코트 해주고
에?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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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기요, 저기요. 그게 무슨?
아, 지금
지나갔을 거예요.
아,
밤비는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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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걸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그거야. 그 얘기가 듣고 싶었어.
아,
근데 저랑 밤비 솔직히 똑같았거든요.
네.
저랑 밤비는 서로 서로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서로 자꾸 그래서 도망다니고 이런.
아, 여기 있는 식물 다 아세요?
다는 몰라요.
고무나무 그거 아니에요?
봤어요 옛날에.
이거 뭐냐 중간에 살짝 이렇게 딱 상처를 내면은 그
아닙니다. 네.
그거 아니에요?
어, 고무나무입니다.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잘 몰라요. 자, 제가 어제 집에 냉장고 문을 열었거든요.
네. 네.
근데 형이 한 두 달 반 전에 줬던 그 닭주스가 아직 있더라고요.
아,
아, 그 포장 그거.
냉장고에.
그건 좀 맛이 없긴 해요. 그거는 나도 코 막고 먹었잖아.
아,
왜 준 거예요?
아, 빨리 처리는 해야 되니까.
아, 내가 처리한 거구나.
네.
단백질 채우라고.
처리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예.
제가 사실은 좋은 일을 한 건데.
처분 처분을.
좋아요. 예.
좋죠.
예.
한입 찬스권 드릴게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후하게 두 분께는 오늘 드리겠습니다.
아, 전 포기하겠습니다. 예.
네?
예.
아, 제가 줄게요.
아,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너무 부담 안 가져도 되고 제가 한 입 넉넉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래. 진짜 형 이러지 마. 난 부담이야, 형.
제가 너무 진짜 괜찮아서 부담 갖지 말고 드릴 테니까 맛있게 한 입.
예. 아, 알겠습니다.
두 입은 안 됩니다. 한 입만.
알, 어, 감사합니다.
아, 내 거를
아, 내 거 비켜, 내 거야, 내 거야. 거기 있는 거 다 내 거야, 내 거야.
저 전문인 거 알, 몰라요?
몰라요.
몰랐구나. 나 아이템 버려야 돼?
아, 형 하나 버려. <laughs> 아끼다 똥 냈네.
아낀 적은 없지만 <laughs> 똥이 돼버렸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까먹었다고?
아,
우와, 뭐야 금붕어야?
아니야, 탈락.
야, 야 금붕어야?
아, 기억났어. 아, 기억났다고.
아, 금붕어냐고?
기억, 기억났다고. 나, 나, 나 기억이 났다고.
와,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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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야, 기억이 났다고.
아니야 아니야.
뭐, 아야!
어, 웬일?
자,
오, 사, 삼.
맹교지 마. 아니야,
우엠픽스 아.
아, 진짜 왜 그래요, 형?
아, 너한테 얼마 써?
아, 진짜.
내가 형한테 얼마지? 그러면 얼레벌레 얼렁 얼렁뚱땅.
네? 그,
얼 얼레벌레 얼렁뚱땅 방구석 판정단 다음 의뢰도 가 볼까요?
이 정도면 혀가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형이랑 있어서 그래. 형이랑 있어서.
예? 저랑 저요?
아, 형이랑 있어서. 아,
<laughs> 알겠습니다.
불만 켜시면 되는 거잖아요.
네.
어,
어, 어디까지 돌리신 거예요?
아유, 우리 노아 형 어쩌다가 저렇게. 아, 정말
좋다. 딸기. 딸기.
와! 이겼다!
아,
역시 역시. 아, 야 유하민 다시 와.
아, 하긴 하는데 <laughs> 제가 또 언제 이런
원래서 이거
아, 뭐, 이거 쭉 빨아줘야 돼요?
아니 아니 내가 내가 펜을 빨았다고.
아, 빨리
<laughs> 펜을 제가 빨았다고.
침만 묻혀줘. 네, 노아 씨 안녕하세요.
예, 밤비 씨 하시기 전에 허락받고 하시는 거 잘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 운동 좀 할게요.
아, 언제 그랬어요? 제가 갑자기 지금 켰는데.
밤비가 요구르트 훈련하는 거 훈련해요 안 해요? 혼자 집에서 <laughs>
뭐 내가 훈련한다.
혼자
훈련해요 안 해요?
뭐야?
매운 거를 바리바리 사가지고
그거야, 이거 노아야.
네가 그거 했지?
이걸 한다고.
했지 집에서 혼자.
와.
했어 안 했어?
형이 계속 나 매운 거 혼자
노아 야, 얘는 맨날 해.
하나도 안 매워.
얘는 맨날 해. 나 이기려고.
어, 그냥 봄이고 싶으면은 거울 보고 삐겠다 하는 거예요.
예, 필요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와. 알겠습니다. 아, 근데 사실 뭐 필요할 때가 있긴 하건 가끔 꼭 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여러분.
네. 네네네.
근데 앞에서 이렇게 눈 감았다가 뜨는 거는 별로 앞- 그렇게 보고 싶진 않아서.
아, 벚꽃만 보고 싶다.
네.
그건 불가능입니다.
네, 밤비가 또 애교를 부리면은 저는 조금 좀 소름이 돋기 때문에.
예. 예. 아, 그거는 불가능해요.
네.
포장지까지까지도 버리. 아, 진짜 뭐 말 못해 진짜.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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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노아가 좀 더 앞선다고 생각합니다.
아! 보고 있나, 최밤비?
음. 네.
저는 네.
심지어 저는 아 저는 심지어 근소하게도 아니야. 한 수를 앞선다고 생각을 합니다.
월등하게? 어.
보고 있나, 최밤비? <laughs> 어디 감히 나랑 겸상을 하려 하느냐?
아, 유산소 세 시간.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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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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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아니 건조 거- 건조해가지고 향이 확 갑자기 그게 아니야, 아니,
아니 뭐 유산소 하셨어요? 아, 잠깐만. 아니 기침은 아니지? 아, 아니 어떻게? 아니 뭐 후추를 뿌려놨나요?
아니 너무 세게 맡아서 코가 따가웠어.
예, 예.
아 진짜로 진짜로.
예.
아니 아니 향을 못 맡, 향을 못 맡았어요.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기침은 아니죠? 예.
아, 향을 못 맡았어요 진짜로. 너무 코가 따가워서 잠깐만 천, 멀리서 맡아야겠다.
예. 네.
어, 은호 대단하다. 어떻게 세게 맡았어 이렇게?
그러니까.
예.
근데 많이 빠졌어 향이.
아! 어, 뭐 자기 거 빼고 다 그거야. 저 진짜. 봐봐, 이따 이따 자기 거 맞잖아?
어.
어디 하는지 알아? 오! 재밌었다. 다 자기 거 빼고 다 별로야.
아 그만 그만해. 어 죽을 것 같, 죽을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죠? 음. 어, 백화점 일 층.
뭔 말인지 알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렇지?
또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뭐가 떠올라서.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이제 길에서 택시를 잡았어요.
네.
택시 잡았는데 그 전에 누군지는 모르는데 엄청나게 향수를 많이 뿌린 사람이 탔던 거야.
택시를?
아. 택시.
아, 와, 그치, 그, 어, 그 느낌 있다, 그 느낌 있다.
근데 딱 탔는데
예, 그 느낌 있다.
아.
근데 그 향이 좋아.
어.
아.
좋아서 아우, 약간 이렇게 좀 마음 편해지는 약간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아.
아.
아이, 알려. 에이.
저는 그러면은 뭐 밤비?
네.
밤비.
어, 저요 왜요?
네. 아, 특이하잖아요.
그다음에 이 옆에는 좀 특이현애.
오케이, 돌. 네.
네, 특이연애라고 할 것 같고 그 옆에는
대방 십이월의 대방어 vs 멍게 개불 해삼.
멍배 개불 해삼.
오, 진짜?
와.
네.
난 대방어. 네.
와, 너 진짜 특이하다. 아니 제 기준, 제 기준. <laughs> 제 기준.
좋습니다. 에코 주세요.
아, 에코 추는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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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지고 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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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에코, 에코.
<laughs> 에, 에.
오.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오시죠.
화장실을요?
갑자기요?
야. 네.
갑자기 화장실 간다고요?
자, 그러면은
저기요.
특이해 하여튼간에 뭐 계속 뭐 은호 보고 특이하다 그러는데 비슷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자, 화장실을 여기 바로 앞.
네.
플라이는 서로가 참 특이하다고 느끼잖아요.
그렇죠.
서로가요? 아니에요. 얘는 나 특이하다고 생각 안 해요.
특이하죠?
특이하다고 생각해요?
뭐 특이하죠.
아, 진짜로?
예.
어, 그것도 특이하네. 자, 보는 우리는 너무 그때 이것도 얘기했던 건데 밤비가 일본에서 멍게,
예. 아, 우니?
우니, 우니 초밥을 먹을 때 고통스러워하면서 먹는 저걸 보면서 진짜 이상하다.
네. 네.
어, 진짜 아, 아, 막 이러면서 먹어.
고통스럽지 않았어요. 아, 내가 언, 내가 언제 또 아, 이래요.
뭐 마지막에 먹을 때 막 아, <laughs> 야,
난 이런 게 특이해, 형이. 어, 약간 오버할 때. 그러니까 오버, 이게 너무 커, 형.
방송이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게 특이하다고.
재밌게 해야지. 재밌게 재밌게 해야지.
재밌긴 해. 근데 형이 특이해. 아니, 아니야. 아까 뭐라는 줄 알아? 머리를 자기가 잘라주겠대, 내 머리를. 가위 가져오라고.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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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몰라. 이 형 이상.
얘 이- 이상하다니까.
아니, 저 잘라, 자기 잘 자른다고 그랬어.
아니, 이상한 게 아니고 저, 저 지금 머리 예뻐요, 안 예뻐요? 제가 자른 거예요.
아니 나.
뭐 방해될 건 없어가지고.
어.
그냥 좀 특이한 거지.
아, 이 질문을 했을 때 형은 받았을 때 어떤 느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특이도 하죠. 어. 아, 아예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음, 그러니까 왜 사, 왜 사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져가지고.
어.
아.
네.
아.
삶의 가치란 무엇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아, 그때 뭐라 대답했어요, 형 혹시 그래서?
아.
넌 참 희한하다. 이렇게, 네, 희한하다.
희한하다.
아, 그때 그랬어요. 아, 은호가 참 특이하지만 너도 특이하다. <laughs> 아니, 노아 형이 최근에 주름 안 생기려고 웃는 법을 터득을 했대.
아, 아, 터득했는데 아 이거 보는 사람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거.
근데 무서워, 그게 무서운 표정이야.
네.
아, 눈이 안 움직이고. 아, 약간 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근데 오늘
아, 미치겠다 진짜.
진짜 무섭다. 아니, 진짜 특이하다.
아.
어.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느낌이 와 right now 십 미터 위에 너의 난 날 땡겨. Wow, wow.
눈인사로 say hello. 나도 모르게 너의 앞에서 손을 내밀어버린 거야.
Yeah. 둥그렇게 앉아서 서로 바라볼 때 눈에 비친 우리의 모습을 좋아해. N과 S 우리는 캐스터넷. Yeah. 하나가 되는 이 기분.
우리란 말에 자석이 있는 걸까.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해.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너와 나 표현이 서툴러 티격태격하고 돌아지는 날이 온다 해도.